안녕하세요. 앵쌤입니다. 어도비 애프터 이펙트의 타임랩스의 기능을 사용하여 영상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yperlapse를 사용하여 영상 편집을 한 개 제가 하루 전에 올려놨죠. 자, hyperlapse는 동적인 움직이는 영상을 편집할 때 사용하는 효과고, timelapse는 고정된 어떤 좀 어느 정도 고정된 영상에다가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애프터 이펙트의 프로그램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럼 우선 영상을 불러와야 되겠죠? 자, 영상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고정된 영상 CCTV 같은 건데, 목도리 앵무가 첫 알을 놓는 장면이 있거든요. 이게 좀 긴데 타임랩스로 좀 줄여서 그리고 효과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끌어다가 프로젝트에 올려주면 되죠. 자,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에 프로젝트에 있는 파일을 밑으로 다시 끌어당깁니다. 자, 그러면 화면 창이 뜨고 밑에 파일이 만들어졌죠? 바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 파일명이 클릭된 상태에서 단축키 하나를 하셔야 됩니다. 컨트롤 Alt 그리고 T를 함께 눌러줍니다. 알파벳 T입니다. 컨트롤 Alt T. 자, 그러면 Time Remap. 자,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게 나오죠. Time Remap. 그러면 보시면 지금 영상의 길이는 2분 43초 8초 43초 8프레임 짜리 영상인데 제가 한 15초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Time Remap 시간 조절을 누르면 만들고 나면 여기에 화살표가 두 개 양쪽에 보이시죠? 그 화살표를 당겨서 본인이 원하는 시간대에, 저는 15초니까 여기에 15초에까지 당겨 보겠습니다. 그리고 Work Area End, 여기에 작업하는 마지막 시점도 그 주변으로 당겨 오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이제 좀 빠른 배속으로, 훨씬 빠른 배속으로 2분 43초짜리 영상을 15초로 지금 줄인 상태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녹색으로 채워지면서 영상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알을 하나 이렇게 낳는 장면입니다. 됐죠? 자, 15초짜리입니다. 자, 여기에 효과를 한번 줘보도록 할 텐데, 우선, 그러면 여기에 마우스를 우클릭을 합니다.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하시면 effect가 나옵니다. Effect에서 자, 생동감과 그리고 채도를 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Vibrance and Saturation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있죠? Effect의 Vibrance. 자, Vibrance에 들어가시면 Vibrance Saturation 위에 두 개의 효과가 나오는데, 거기에서 Vibrance를 0인데 80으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80으로 효과를 주고, 그리고 채도 Saturation을 한 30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흑백이라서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effect에 하나의 효과를 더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Hue and Saturation, 색상을 조금 바꿔보도록 할게요. Effect에 들어가셔서 Color Correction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보면 Hue and Saturation 있죠? 네, Hue and Saturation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Hue 색상을 한 마이너스 15도 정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15도. 자, 이렇게 해서 효과를 지금 뭐 좀 더 효과를 양쪽에 옆에 효과를 준 건데, 뭐 흑백이기 때문에 큰 차이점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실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 것은 레이어를 한 장 더 복사를 합니다. 자, 레이어 복사를 하는 것은 Ctrl D죠. 자, 여기에 파일에 우선 클릭된 상태에서 Ctrl D를 누르면 똑같은 게 하나 더 복사가 됩니다. 자, 위에 복사가 된 상태에서 여기에 좀 양쪽 면은 중요하지가 않기 때문에 한쪽 면, 예, 한쪽 면은 지금 여기 영상에서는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블러, 그러니까 흐릿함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사각형을 선택을 하셔서 사각형으로 자기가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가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가렸죠? 그리고 여기에 효과를 줄 텐데 마스크가 하나 나왔죠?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이펙트로 들어갑니다. 이펙트로 들어가서 블러가 있죠? Blur and Sharpen. 예. 자, Blur and Sharpen으로 들어가셔서 쭉 내려가 보시면 Gaussian Blur라고 나옵니다. 자, 여기를 클릭하시고 그럼 Gaussian Blur가 여기에 나왔죠? 자, 여기에서 Gaussian Blur를 한 19 정도로 줘볼게요. 쭉 흐리게. 지금 흐려지는 게 보이시죠? 네, 영상에서 지금 사각형 내는 지금 흐려지고 있습니다. 19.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혹시나 반대쪽을 흐리게 하고 싶으면 invert를 누르면 되거든요. Invert 여기 나오죠? 예, 지금은 이 뒤쪽 면이 필요가 좌측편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좌측편을 흐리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어느 정도 됐죠? 자, 이렇게 흐린 상태입니다. 그리고 경계선이 지금 너무 이게 뚜렷하게 나와 있는데 경계선을 좀 더 뭉개고 싶으시면 여기에 마스크 페더로 들어갑니다. 마스크에 마스크 페더 나오죠? 자, 마스크 페더의 효과를 한 여기에 보면 지금 명령인데 200 정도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올려서 200. 자, 200으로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한번 보시면, 자, 경계선이 지금은 좀 더 흐리게, 완전한 경계선이 지금 보이지 않죠? 그리고 꼬리 부분은 지금 흐리게 보입니다. 경계선을 그리고 나서는 영상을 플레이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2분 43초 영상을 15초로 줄였고, 그리고 중요하지 않은 좌측편은 블러로 흐릿함을 지금 넣은 상태입니다. 자, 알을 하나 낳은 장면이죠. 영상이 칼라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으면 좀 더 어떤 hue and saturation이라든지 그리고 뭐 vibrance and saturation 이 효과를 확실히 보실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준비된 영상이 흑백 영상이기 때문에 좀 많은 효과를 보기가 힘들거든요. 자, 우선 하이퍼랩스랑 타임랩스의 차이점을 조금 이해를 하시면 많은 영상 보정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앵쌤이었습니다.